오리 꽥꽥. 친구들 안녕. 오리 하고 외치니까 역시 모두 꽥꽥 하고 대답해주는구나. 나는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오리야. 아직은 아기인 새끼 오리지. 나를 보니까 어때? 뭐 부리는 조금 납작하고 콧구멍이 부리에 있긴 하지만 나름 매력 있지 않니? <laughs> 얼마 전 알에서 태어난 우리 오리 남매들이야. 가족들이 우리가 태어난 걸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늘 모두 놀러 오신대. 우린 아직 어려서 이런 모이를 먹지만 뭐든 잘 먹어야 튼튼하고 멋진 오리가 될 수 있다고 했어. 저기 우리 큰 누나처럼 말이야. 그렇지, 누나. 그래, 그렇지. 뭐든 잘 먹어야 나처럼 예쁜 오리가 될 수 있는 거야. 아, 어디 맛있는 게 있는지 찾아볼까? 응. 맛있다. 우리는 깃털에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물이 스며들지 않아서 이렇게 차가운 물속에서도 몸을 보호할 수 있어. 짧은 다리로 어떻게 이렇게 빨리 헤엄칠 수 있냐고? 이 세 개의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어서 헤엄을 잘 칠 수 있는 거야. 나도 크면 큰 누나처럼 멋지게 수영해야지. 그래, 그래. <laughs> 아, 조금 있으면 청둥오리랑 흰뺨 검둥오리가 올 거야. 난 미리 깃털 좀 다듬고 있을게. 어, 저기 오리 누나 형들이 온다. 안녕하세요. 멀리서 여기까지 왔더니 몸이 피곤한가 봐. 우와, 왼쪽 다리 쭉. 청둥오리 누나 굉장히 유연한데. <laughs> 흰뺨 검둥오리도 왔네. 친구도 데리고 온 것 같은데? 흰뺨 검둥오리 오빠는 우리 오리 중에서 가장 몸집이 큰 오리야. 우와, 오늘 우리 오리 가족이 모두 모이니 정말 즐겁다. 지금 우리의 모습이 너무 자랑스럽다고. 맞아. 나도 크면 누나 형들처럼 멋지게 자랄 수 있겠지? 그럼 우리 어른이 되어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고. 안녕!